당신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드리는 컬러에이치입니다. 지난번에는 저의 최애 가수 성시경님을 한번 분석해봤는데 오늘은 정말 저의 최애 배우예요. 제가 이분 나오는 드라마나 영화는 진짜 열 번씩 봤을 정도로 너무 좋아하는 분이라서 한번 모셔봤는데요. 이름만 들어도 설레이기 시작하는데요. <laughs> 주지훈 배우님 한번 모셔봤습니다.
Yeah. Came at seventeen. Damn.
어, 주지훈님은 우리 블랙 지훈이라고 할 정도로 블랙 슈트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무거운 색을 분위기 있게 연출하셨을 때 그 섹시함이 이루 말할 수 없이 표현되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밝은 색 슈트를 입으시니까 확실히 옷과 얼굴에 그 매치됨이 떨어지죠. 얼굴은 조금 더 어두워 보이고 옷은 조금 더 튀어 보이고, 그래서 굉장히 밝은 컬러가 잘 어울리시는 라이트 톤은 아니실 듯 하고요. 이렇게 보면 가을 다크 느낌으로 연출된 이런 화보 촬영이 굉장히 많은데 너무 섹시하고 멋있어요. 뭐 어떤 분들은 겨울 다크, 어떤 분들은 뭐 가을 다크 이렇게 진단들을 내리시는데 이런 거 여러분들도 좀 아셔야 돼요. 어떤 분이 뭐 봄 라이트 같아요, 여름 라이트 같아요, 이건 논란거리가 되지 않아요. 컨설턴트에 따라서 그 라이트 톤은 다 어울리지만 아, 이쪽이 더 어울리겠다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주지훈 씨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만약에 컨설팅을 해드린다면 가을 다크 정도로 연출해드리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렇게 조금 연하게 뮤트 정도로 연출이 되면 확실히 조금 그 선명함이나 섹시함이 좀 덜해지고 얼굴 이목구비의 전달력도 좀 떨어진다? 이런 생각이 좀 들죠. 너무 밝은 색을 입으면 떠요. 그래서 두 사진은 좀 비교해 보시면 굉장히 눈에 띄게 느낌이 오실 거예요. 아, 이렇게 밝은 색을 입었을 때와 이렇게 분위기 있게 조금 무겁게 시크하게 연출했을 때 이 사람이 얼마나 더 매력적으로 보여지나, 이런 것들. 이런 워스트 사진도 좀 꼽아봤습니다. 사실 제가 주지훈 씨를 너무 좋아하지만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사진들은 보면 이렇게 너무 광택감이라든지 너무 밝은 슈트 이런 것들은 아, 이분의 매력을 좀 떨어뜨리지 않나, 너무 아쉽다 할 수 있지만 뭐 뭘 입어도 멋있긴 하니까요. 밝은 컬러하고 이렇게 비교를 딱 해보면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. 너무 멋있어요. 정말 뵙고 싶어요, 주지훈님. 한번 뵙는다면 정말 저 기절할 것 같아요. <laughs> 굉장히 잘 컨설팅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이렇게 비주얼이 좋으시니까 뭘 해도 사실 나쁘지 않아요, 이런 사람들은. 그래도 조금 더 어울리는 모습들은 있고요. 드라마나 영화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멋있게 보여줄 수 있을까, 이런 것도 연구 많이 하시잖아요. 저도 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우리 다크톤의 멋진 주지훈님을 한번 분석해봤는데, 제가 가을 남자들을 좋아하기는 해서 분석을 또 하는데 너무 한없이 즐거움을 주셨어요. <laughs> 혹시나 주지훈님이 이 영상을 또 봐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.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분들, 꼭 연예인이 아니어도 유명인 분들이면 같이 한번 분석해 볼 수 있으니까 댓글로 꼭 한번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